구룡포 과메기 뭐 굉장히 대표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는데 이제 포인트가 많이 있네요. 이제 꽁치와 청어의 대결, 그다음에 제품 간의 대결. 그 재밌는 게 과메기 맛있게 먹는 법하고 딱 써 있어. 그래서 어, 너무 궁금하잖아. 어, 무슨 법이 있지? 그래서 딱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셀프로 만드는 내 고향 고향채널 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또 겨울이니까 겨울에 맞춰가지고 좀 제품 구성을 해봤는데, 일단 겨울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 뭐 우리가 준비했으니까 과메기.
<laughs> 본인이, 본인이 리스팅을 했으니까 과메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과메기. 과메기. 과메기 좋아하세요?
뭐 좋아하는 건 아닌데 요쯤 되면 생각은 나요.
음. 그렇죠. 또 본인이 또 질병이 통풍이라는 게 있어서 등푸른 생선이 쥐약이라 그러네요.
네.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진짜?
어, 그렇지만 이제 또 한 입은 좀 먹어보고 싶긴 하죠. 예.
어, 그럼 바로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음.
과메기가 기본적으로 이제 말린 거 아니에요, 생선을.
그렇지.
그러니까 지방이 많은 생선을 말린 거라서 이 기- 기름이 많고 좀 비린내가 좀 나죠.
그렇지. 기름이 많지. 기름 많지.
그래서 이제 뭐 깻잎이나 이런 걸 같이 먹는데 특히 요때만 나잖아요.
어, 음.
추울 때.
아, 그렇지.
음.
추울 때 겨울철.
음, 추울 때, 겨울 때.
십일월에서 일월이 제철이라 그러더라고.
별미죠, 별미. 음.
예.
요새 겨울철 별미죠.
예.
예.
그리고 포항이죠, 포항.
포항이죠. 예.
어, 포항 과메기.
포항 과메기. 예.
어, 그리고 뭐 저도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이제 설명해 주신 것처럼 경상도의 홍어, <laughs> 경상도의 홍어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건 좀 오바야.
경상도. 예.
저도 이제 홍어 이제 어, 가끔 먹어보지만 홍어하고는 또 다르지.
급이 안 되죠. 예.
그 정도 레벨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좀 그 호불호, 어, 호불호가 있어.
특산물. 예.
그 다음에 원래는 그 과메기가 청어로,
음.
아.
어, 청어로 말려가지고 먹었었는데 그게 점점 청어가 잘 안 잡힌대 우리나라에서.
음.
예.
아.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꽁치로. 그래서 요새는 꽁치 과메기도 많고, 저희도 보니까 저희가 네이버 쪽 이제 쇼핑몰에서는 꽁치를 구매했고, 지자체몰에서는 그 청어로 했습니다.
청어. 음.
청어로 한번 했는데 지자체몰에도 꽁치하고 청어를 같이 팔더라고.
음.
그러니까 소비자가 고를 수 있어요.
음.
근데 맛이 좀 다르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요새는 대부분 꽁치가 많다 그러더라고.
네.
아.
청어로 된 게 조금 비쌀 거예요.
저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청어로 된 건.
아, 그래. 다 꽁치로 된 거.
다 꽁치만 먹어봤어요.
그 오리지널은 또 청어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오늘 청어 것도 맛을 보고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 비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그러면 이제 한번 제품 한번 직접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제품 두 개 왔는데요. 이쪽이 네이버 쪽 쇼핑몰 쪽에서 온 거, 이쪽이 지자체에서 온 거, 그렇게 왔고, 어, 네이버 쪽에서 온 거는 포항 구룡포 과메기 야채 세트 바로 받아서 까드실 수 있는 걸로 야채 세트, 둘 다 야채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 어, 열다섯 마리 꽁치가 있고 사백 그램, 그 다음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음,
삼만 오천 원에 배송비가 삼천 원. 이게 지자체몰, 어, 푸드랍이라는 데 건데 완전 손, 손질 청어 과메기예요. 완전 손질. 그래서 사백삼십 그램 열여섯 쪽이 있네요. 어, 야채 세트 똑같습니다. 가격은, 어, 요쪽 비슷해요. 삼만 오천 원에 배송비 사천 원.
음, 사천 원, 삼천 원.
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음,
그리고 뭐 둘 다 이제 홍보 문구를 보면은 이제 네이버 쪽 것도 그게 저희가 얘기한 게 비슷해요. 비린내가 나지 않는다.
음.
요런 게 이제 샘물과메기, 요게 샘물과메기거든요. 음, 샘물과메기의 홍보 문구에 들어가 있고, 꽁치만 사용한다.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여기는 꽁치만 사용.
음,
백 퍼센트 수작업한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이 설명이 이렇게 자세하게는 안 나와 있고, 재밌는 게 과메기 맛있게 먹는 법하고 딱 써 있어. 그래서 어, 너무 궁금하잖아.
음.
어, 무슨 법이 있지? 그래서 딱 보니까 그냥 먹는 게 최고.
<laughs>
<laughs> 과메기 그냥 먹어라.
그냥 웃지요와 똑같네요.
어, 그냥 입, 입 닫고 빵 먹어. <laughs> 그냥 먹어야. 예. 그래서 제품 설명은 좀 약해요.
어.
요쪽은 좀 이렇게 곰살 맞게 잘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제품 설명을 아마 추가로 좀 더 해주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룡포 과메기 뭐 굉장히 대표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는데 이제 포인트가 많이 있네요. 이제 꽁치와 청어의 대결, 그다음에 제품 간의 대결. 과연 이게 얼마나 안 비리냐가 거의 이 <clears throat> 제품의 승패가 갈라질 것 같습니다. 이제 제품 구성도 보겠지만 한번 언박싱 해보죠. 자, 네이버 쇼핑몰의 대표 과메기 먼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샘물수산. 이제 과연 어떤,
아, 여기가 댓글이 엄청나더라고요.
어, 여기가 어, 진짜 그 진짜 마, 어, 일단은 상태는 오케이.
네. 많이 사 먹나 봐요, 사람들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김. 음, 그렇지.
어, 김 딱 있고. 이게 대표적이에요. 과메기엔 김이 꼭 있습니다. 이거.
김, 다시마, 뭐 이런 거랑 같이 먹죠.
예, 김 많이 넣어요. 이 제품 상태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음, 느낌 좋아요.
음,
음, 느낌 잘 말려진 느낌. 요게 이제 오픈했을 때 냄새가 나, 나느냐 안 나느냐의 문제인데, 안에 야채, 어유 야채 많이 넣어주시네.
음.
야채 큰 거.
생각보다 되게 신선하네요.
어, 신선하게, 어, 잘 넣, 넣어주셨고요.
어, 느낌이.
초고추장.
초고추장 무조건 있어야죠. 예, 초고추. 미역 그런 건 없네요. 제품 구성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문제는 이제, 이제 냄새가 어떻게 나느냐.
야.
예, 그게 포인트인데 한번 기대되네요. 근데 잘 뭔가 느낌이 좋네요.
음.
아, 일단은 꿉꿉한 내가 납니다.
음. 음.
꿉꿉한 내. 예, 생선 말린 내 나고요.
음, 이런, 이런 냄새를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글쎄요.
음, 저는 좋아하는데 약간 살짝 비린내가.
음, 살짝 비린내가 나는데, 어, 이거 먹었을 때 또 다르니까.
음. 예.
어, 일단은 이런 것까지 안 나기는 거의 힘들잖아요. 어, 그건 불가.
아, 그럼요.
이거, 어, 이게
그리고 너무 안 나면 맛이 없을 거서.
맛이 없어.
생선인데.
어.
<laughs> 요거는 이제 푸드락 지자체몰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어, 근데 사이즈가 훨씬 커 보이네.
어, 사이즈도 크고 이 색깔 컬러풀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괜히 또 있어 보이는데 이 지자체몰에서 온 거라서 어, 뭔가 기대되죠.
뭔가 기대돼요.
일단 상태가 어떨지. 청어로 된 거죠, 청어.
어.
어, 청어입니다. 이 오리지널 청어로 돼, 돼.
박스도 색깔이 맞추시네.
어허, 이거. 이건 뭐 선물용인데?
어휴, 야, 이거, 어, 이거는 뭐 그럴싸, 그럴싸하게 나왔네요.
너무 좋은데요?
또 여기 아이스팩 하나 딱 위에 얹혀 있고요. 음, 아이스팩.
과메기의 품격이라고 써 있습니다.
어, 과메기, 프리미엄 과메기 영어로 써 있습니다.
돌려서 이렇게 딱 보여주면, 자, 과메기의 품격입니다.
어, 과메기의 품격. 자, 예.
자꾸 뜨더라고.
자꾸 뜨더라고. 아, 여기 포장 열 때.
이게 없으면은, 예, 불편하니까.
야, 이거 돈 들였다.
어,
어휴, 칭찬해도 되겠다. 여기 제품 설명서 있어.
일단 설명 있고 김도 통 크게 제공하셨습니다.
그렇지, 설명 있어. 어, 김도. 야, 여기 뭐 좀 약간, 어, 뭔가 터프한, 터프한 느낌이 있어요. 수, 수제 같은 느낌의 김.
예, 자른 게 아니라 한 판을 그냥 바로, 예, 이렇게 집어넣어줬고요.
음. 어, 세트 구성 보니까 여기 막 큐알코드 찍으면 바로 구매할 수 있게도.
하하.
어, 여기 적극적으로 하네요. 어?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배추도.
봐라, 봐라, 배추. 야, 이거 통, 이거 알배추 그냥 넣어줬다, 야. 어? 야, 여기 가격 대비로 굉장히 실한데요?
음, 신선해 보여요.
어?
그리고 진공, 진공 포장.
어, 진공 포장 돼 있고, 이거 근데 지금 상, 어종이 달라서 그런지 느낌 확 다르잖아.
네.
음,
음,
어, 어종이 달라.
빛깔이, 색깔이.
어, 빛깔이 달라.
색깔이 다르네요. 뭐 다른 고기니까.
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야채는 요렇게 미역이 있네요.
어허, 이, 이거 저기,
미역
좀 다릅니다, 구성이. 어, 이게 뭘까요? 무말랭이를 또 넣, 넣어주셨나? 어, 무말랭이네요.
음, 무말랭이네.
무말랭이, 어우, 냄새 확 나네. 여기 초장의 품격인데 이거 색깔, 어, 색깔 이거 만들었어요.
초장이 막 된장 같은데요? 쌈장.
소스, 어, 소스가 있어요.
쌈장 같은 거 같아. 어, 그냥 초장이 아닌데.
어, 그냥 초장은 아닙니다. 초장의 품격. 야, 이거 승부수가 나겠는데?
일단.
예, 그럼 한 번씩 먹어보고 저희가 맛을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네, 이거.
아, 맛있겠는데?
예, 이거 기대되네요.
예.
침이 막 돌아요. 아까부터.
예, 침이. 음.
예.
맛있어. 야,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끝났어, 끝났어. 와, 진짜 맛있어.
와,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렇게 잘 안 나와요, 맛이. 과메기 잘하는 집 가봐도 이게 힘들어, 이 정도 나오기가.
응.
처음 먹어봤어요.
어, 진짜로.